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디스펠드 파더 뉴스 앵커 영희입니다. 지금은 지독한 공갈과 불량 바이러스로 세계 삼 차 대전 이란 전쟁이 발발한 상황입니다. 중공의 시진핑은 주변국에 숨겨놓은 간첩들을 움직여서 고의로 살포한 중공의 불량 바이러스를 구실로 계엄 정치를 하게 한 후 계속적인 선거 사기로 주변국 국가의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어서 전세계의 공산화를 넘어선 전세계의 중공 시진핑 개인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한자로 하면 우민화를 통한 동북공정, 그리고 나아가 세계의 중심은 중국이라는 중화사상의 실현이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중공제 생산물은 폭탄 빼고 다 터진다는 말과 같이 중공산 불량 바이러스도 일반 생물학 무기에 비하여 살상률이 크게 떨어지는 생물학 무기로 시진핑이 이 전쟁을 시작할 때에는 바이러스 살포와 별개로 대규모의 연극쟁의를 통한 사기극을 한 것으로 조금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중공이란 나라 안에서 성 단위로 그들의 모든 인민들을 한 번에 죽은 척하게 만들어 놓을 수 있는 통제 국가이니 바이러스 살포 초기에 거리에 수십만 단위로 죽은 척하는 사람들로 만든 사진이나 영상 찍어서 살포하는 것은 문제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최근 더욱 창궐한 중공 바이러스 감염자 수에 비하여 바이러스로 인해 거리에 쓰러져 죽은 사람은 단 한 명도 나타나지 않는다는 사실로 알 수 있습니다. 즉, 중공제 생물학전 바이러스는 그야말로 중공산이 늘 그렇듯 불량품인 것입니다. 이런 중공의 시진핑과 중공의 모든 돈을 딸딸 긁어서 매수한 미국, 한국 등에서 활동하고 있는 간첩 조직들이 결국에는 씨아이에이도 장악하여 미대선에 수많은 사기표를 만들어내게 되었는데, 이런 미국 대선 선거 사기를 주관한 컴퓨터 서버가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선거 상황과 조작하여 자료를 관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를 확인한 미국 행정부 트럼프 대통령은 델타포스 부대에게 명령을 내려 독일 씨아이에이를 급습하여 선거 조작 서버를 탈취하고 간첩 행위를 한 씨아이에이 요원들을 체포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그동안 씨아이에이 국장으로 있던 지나 헤스펠이란 화상이 중공돈에 매수된 힐러리의 명을 받고 씨아이에이가 개입한 도미니언 선거 시스템 사기를 친 것으로 보이는데, 이 전투 현장에서 씨아이에이 국장이 부상을 입은 채 체포된 것 같다고 합니다. 씨아이에이 국장 자리에서 간첩짓을 하던 지나 헤스펠은 프랑크푸르트에서 관타나모로 압송되었고 반역죄로 즉결 사형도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사시나무 떨듯 벌벌 떨고 있는 이년은 씨아이에이의 모든 반역행위 루트와 모든 정보들을 적극 제공하는 조건으로 다시 워싱턴으로 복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관타나모 수용시설에는 시진핑이 설계한 글로벌 리셋에 연루되어 간첩질하다 잡힌 놈들로 버글버글하다고 합니다. 혹자의 말에 의하면 관타나모 수용소에는 현재 추가 수용 가능한 공간이 없을 정도로 많이들 잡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애틀란타에서 벌어진 선거 사기 청문회에서는 줄리아니 변호사가 참석하여 열 시간 동안 증언하였는데 이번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를 통한 증언에 참석하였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President, your line is connected.
Well, thank you very much. I've been watching the hearings, and they're fascinating, uh, incredible. And I want to just thank all of the people that have helped out on, on doing this very brave thing. And I know some get heat, but I will tell you many more get praise from the American public. We got seventy-four million votes, eleven more, eleven million more votes than we had in twenty sixteen. We were looking to get about sixty-eight million votes, and we said that would easily win. Well, we got seventy-four million votes, and getting above that number even could hit seventy-five. But, uh, we got seventy-four million, and we didn't win. But I know.
어느 나라의 간첩질을 정치질로 착각하고 있는 자칭 지도자라는 놈하고는 다르게 너무나 서민적이고 너무나 동료를 사랑할 줄 알고 적극적이며 전선에서 싸울 줄 아시는 분, 트럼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유의 세상을 위하여 노예제도 부활을 추종하는 자들과 독재자들의 졸개들과 싸우다 전사하신 다섯 분의 데브글루 대원님들의 가슴 아픈 죽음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진실을 사랑하고 말하는 자는 생명을 얻을 것이고 공갈 협박, 사기를 추종하는 자는 멸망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사일오 선거 사기단을 모조리 엄벌할 수 있는 그때가 오기를 기원하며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진리의 승리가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진리는 승리입니다. 독재 세력은 반드시 패망하고 망할 것입니다. 진리를 위하여 싸우는 모든 전사들의 승리를 기원합니다.